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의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커피를 사줄 수 있습니다. Smell. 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7월 6일 날 있었던 21.20 패치를 간단히 알아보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디아나 존스 의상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틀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인디아나 존스 퀘스트를 완료하고 인디아나 존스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존스 왼쪽에 셔플 슈라인이라는 새로운 지역도 생겼으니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충전식 기관단총이 새로 나왔습니다. 발사 버튼을 길게 눌러서 쏘고 싶은 만큼 충전을 하고 발사 버튼을 놓으면 충전한 만큼 총알이 발사됩니다. 직접 사용해본 입장에서 충전식 기관단총은 어려운 무기라 생각됩니다. 익히는데 많이 걸리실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제 전투기관단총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잘가 전투기관단총아. 마지막으로 내 집 마련 캡슐이 돌아왔습니다. 던지면 철제로 된 집이 지어지는 아이템입니다. 빌드 모드에선 그냥 전향인 아이템이지만 빌드 제로 모드에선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스쿼드에서 두 명이 들고 다닌다면 폭풍이 어디에 떠도 안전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겠네요. 그럼 저는 이제 21.20 패치를 플레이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건가? 맞네. 하얀색 기준으로 데미지 15? 이게 늦게 나가요. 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쭉 누르면 쏘고 싶은 만큼 충전이 됩니다. 떼면은 또르르르르 하고 엄청 빨리 나갑니다. 이거 벽 뚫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충전하다가 바꿔도 되나? 바꿀 수 있다. 캔슬할 수 있어요. 충전하다가 곡괭이 같은 거 들면서 캔슬할 수 있어요. 충전형 기관단총 파란색 기준 데미지는 17이네요. 하얀색이 15였으니까 1씩 올라가나봐요. 15, 16, 17, 18, 19, 20. 신화무기가 있다면 20까지 올라가겠다. 인디아나 존스 퀘스트 풀렸대요. 확인해보세요. 퀘스트 깨고 살 수 있다니까 빨리 얻고 싶으시면 퀘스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퀘스트 떴나? 떴네. 인디아나 존스 퀘스트 떴어요.
Oh no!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 젠장할. 이거 바로 안 나가요. 이거 왼쪽 버튼 누르고 있는데 안 나가요. 아니, 살짝 누르면 안 나가. 누르고 있어야 돼요. 충전하다가 쏴야 돼요. 특이한 총인데 이게 벽돌이 좋은지를 아직 확인을 못 해봐가지고 왠지 벽돌 좋을 것 같은데. 뭐지? <laughs> 나 이거 라마 지금 못 먹는데? 뭐야, 쟤 왜 움직여? 근처에 사람 있어. 아, 차. 사람 타 있는데? NPC구나! NPC 새로 생겼다! NPC였구나! 아, 라마 NPC에 반응했어. 아, 이런. 아, 맞다, 이거. 아, 제 중저격인데. 내 집 마련 나왔습니다. 내 집 마련 나왔어요. <laughs> 이거 일반에서 좋겠다. 빌드 제로에서 좋을 것 같아요. 아, 아파라. 나만 손해인 것 같은데. 금방 달아. 총알 금방 달아.
안 돼.
아이고. 아프게 맞았나 본데? 야, 18밖에 안 들어갔는데도 죽냐? 이게 타이밍이 안 나. 빠르게 못 쏘니까 그 사이에 얘가 도망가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바로 쏠 수 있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봐봐. 이렇게 쏠각이 안 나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각이 잘 안 나오네요. 아직 없는데. 나 죽었다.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저하고는 너무 안 맞네요. 아니, 이게 빨라가지고 벽돌하면서 데미지 줄 줄 알았는데 데미지 줘도 잘 안 들어가는데? 나왔다, 내 집 마련. 시작하자마자 3kill을 올리고 시작하네. 휘! 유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던지면은 한 층, 두 층 지어진 다음에 이 위로 이렇게 컵 만들어져요. 컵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접시 모양이 생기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좋아요. 아, 많이 오는 이유가 유적지에 퀘스트 있어서 그렇구나. 지금 인디아나 존스 퀘스트 때문에 오는 것 같거든요. 아하, 퀘스트를 못하고 죽어버렸. 아하, 퀘스트 때문에 많이 오는 거였구나.
오야! 오야! 나는 그거 충전형 기관단총 써서 리뷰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인디아나 존스 퀘스트로 온 사람 다 물어버리는 컨텐츠가 되어버렸네. 퀘스트 깨러 가야지. 으차, 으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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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